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LG전자 2024 데스크탑 타워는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16GB 램과 512GB 저장 공간을 갖췄습니다. 할인에도 주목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데스크탑 5 DM500SGZ-AD5A는 인텔 14세대 i5 CPU를 탑재한 가성비 좋은 대학생 사무용 PC입니다. 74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전자 2024 데스크탑은 뛰어난 성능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데스크탑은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으로 사무 및 게임용으로 적합합니다. 빠른 배송과 간편한 설치로 만족스러운 PC 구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최신 LG전자 데스크탑 타워로 뛰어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14세대 인텔 코어 i7과 32GB 램이 장착되어 있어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디테일한 정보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